어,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미우라 아야코라고 일본의 유명한 여류 작가가 있어요. 빙점이라는 책이 제일 유명할 거예요. 어, 이분의 책 때문에 일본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기독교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할 만큼 아주 큰 영향력을 미쳤던 그런 작가입니다. 어, 근데 이분이 쓴 작품 중에 시오카리 언덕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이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소설인데요. 어, 홋카이도의 가장 큰 도시 삿포로의 키타이조 교회에 나가노 노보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나가노 노보 집사님. 어, 이 노보 집사님이 믿음 생활을 잘해요. 주님을 사랑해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려고 굉장히 애를 많이 쓰는 그런 분이에요. 예, 그런데 철도청에서 근무하던 이분이 예, 같은 지역이긴 하지만 좀 떨어진 곳에 발령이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기차가 이 시카오리 언덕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 기관차가 있잖아요. 그다음에 객차들이 쭉 있는데 이 객차들 중에 일부 쪽에서 이게, 이게 연결고리가 느슨했는지 이게 풀린 거예요. 그 상태로 앞에 차는 그냥 쭉 올라가고 어, 요 뒤에 거는 이제 서서히 밀려 날라는. 근데 이제 언덕이기 때문에 나중에 가속도가 붙겠죠. 그럼 거기에 탄 사람들이 다 위험해지는 상황에 떨어지는 거예요. 어, 이 사람의 이 광경을 보더니 달려갑니다. 그러더니 철도청에서 근무하는 사람이니까 브레이크가 어디 있는지 알잖아요. 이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애를 쓰는데 안 걸리는 거예요, 이게. 이때 이분이 기도를 합니다. 백사십 명의 승객들이 죽을 상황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약 이 기차에 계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결론을 내려요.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뭐가 내려갈 때 그 내려가는 쪽에다가 물건 같은 걸 대놓으면 되잖아요. 언덕에 차 세울 때 사이드 브레이크 걸어놓고 그 밑에다가 돌멩이 같은 걸 이렇게 걸어놓잖아요. 근데 뭐 당장 돌멩이 같은 거 걸어놓기 어렵잖아요. 게다가 철도 바퀴는, 기차 바퀴는 일반 바퀴하고 달라서 돌 같은 걸로 이렇게 막아놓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자기의 몸을 던진 거예요. 이 바퀴가 그 몸에 걸려가지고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아요. 이 노보 집사님은 늘 죽을 준비가 되어 있던 분이에요. 이분의 주머니에서 유서가 발견이 되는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나의 죽음을 필요로 하는 곳에서 나는 비겁하게 살려고 하지 않겠다. 내가 죽지 않을 자리에 가서 죽음을 자청하지 않겠다. 미우라 아야코가 이 노보 집사님의 이야기를 듣는데 감동이 밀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소설로 썼던 것이 시카오리 언덕이라는 소설입니다. 이 노보 집사님은 철도원으로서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준 거죠.
사람들에게 귀한 것들이 있어요. 돈 귀하죠. 돈 귀하지 않은 사람 어디 있겠어요? 명예 귀하죠. 자기 집, 자기 가족, 자기 건강 귀하죠. 건강이 귀하니까 건강 보조식품들이 잘 팔리는 거예요. 수많은 운동 같은 것들 하는 거예요. 이 병원마다 사람들이 바글바글 한 거예요. 그런데요, 이 모든 것들보다 가장 귀한 것을 꼽으라면은 뭐니 뭐니도 생명이죠. 돈도 우리 생명이 있어야 쓸 수가 있는 거죠. 건강도 생명이 있고 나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만큼 목숨이 중요한 거죠. 근데 이 목숨까지 사명을 위해서, 다른 생명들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준다. 위대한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사명조차, 사명 위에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사명 위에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바울 사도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다라고 자기 삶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는 각오와 결단. 이제 예루살렘으로 내가 가는데 이런 결단과 각오를 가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자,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회고를 하는데요. 에베소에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장로들을 불러들여요. 바울이 빌-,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왜 청했을까요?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예요. 이제 바울 사도가 이 지역을 떠나면은요, 언제 이 성도들을 또 볼지, 언제 이 장로들을 또 볼지 기약이 없어요. 뒷부분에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리라. 이분이 마지막 얼굴 보는 장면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떤 이야기를 한다고요? 자기의 사역에 대해, 삶에 대해서 회고를 해요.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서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그렇죠. 다 알죠. 어, 여기는 여러분들 저에 대해서 알잖아요. 압니다. 이 장로들이 바울에 대해서 알죠. 너희들 다 알고 있다. 그럼 어떤 삶의 특징이 있느냐? 여러 가지 요소가 나오는데 첫 번째로 겸손. 이 바울 사도는요, 주님 앞에서 절대로 고개를 뻣뻣하게 든 적이 없어요. 늘 주님 앞에는 납작 엎드려요. 여러분, 바울이 성경을 가장 많이 썼죠. 능력도 가장 많이 나타내죠. 은사도 누구보다 많이 받았죠. 이 바울 사도보다 위대한 사람을 누가 찾아볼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정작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내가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내가 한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가 이것을 가능하게 한 거야. 이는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로 말미암고 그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세세에 그에게 있으리로다. 로마서 십일 장 말씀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눈물입니다. 여러분 사역을 하는데 눈물 없이 사역이 가능해요? 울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가능합니다. 빌립보서의 바울이 서신을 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다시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이 눈물의 모습을 에베소의 장로들이 그동안 봐왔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는데 늘 박수 받습니까? 늘 격려 받습니까? 늘 칭찬 받습니까? 늘 지지받습니까? 아니죠. 이 바울 사도도 유대인의 간계 때문에 고통을 굉장히 많이 겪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우 나 힘들어 못해 먹겠어가 아니에요. 참고 주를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주님의 일은 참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기 감정대로 하는 사람들은요 끝까지 못해요. 반드시 중간에 도망갑니다. 손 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파하여 가르치고. 자, 성도들에게 유익하다고 생각되면은 담대하게 꺼리낌 없이 집에서든 성전에서든 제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때때로 바울 사도의 설교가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반발이 생기죠. 근데 바울이요, 그들 눈치 보느라고 꺼리껴가지고 조심하고 몸사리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좋지를 않아요. 자꾸 사회주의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 사회주의 뿌리가 유물론이잖아요. 이게 기독교하고 공존할 수 없다는 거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청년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그런데 이거를 제대로 가르치면 반발이 생겨요. 제 친구 목사님도 이것을 제대로 가르치는데 조국을 추종하는 청년들이 나갔어요. 그러면은요 눈치가 이제 슬슬슬슬 봐지는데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 말씀에 입각해서 옳은 건 옳이다, 옳다, 아닌 건 아니다. 제대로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되죠. 다섯 번째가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다. 요약하면 회개와 믿음. 다시 회개와 믿음. 여러분 예수님이 첫 번째 메시지가 뭐죠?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회개와 믿음은 구원의 문입니다. 천국의 문입니다. 회개와 믿음 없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교인들이 많이 와주는 것만으로 고마우면 안 된다고 제가 수없이 반복을 합니다. 그들이 거듭나야 돼요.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삼 장 오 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수십 년 교회 다녀도 장로 권사가 돼도 아니 목회를 해도 거듭나지 않으면은 천국 못 들어가요. 여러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거듭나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게 있는데 회개와 믿음이죠. 근데 교회 안에 회개의 경험이 전혀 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왜 회개의 경험이 없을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선포되지를 않으니까. 말씀이 들어가야 자기 죄인됨을 깨닫고 회개가 가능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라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할렐루야. 찔러 쪼개요. 이게 말씀이거든요. 말씀. 이 죄가 드러나요. 이 회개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죄를 해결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깨닫게 되면서 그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죠. 이 회개와 믿음이 있어야 천국에 들어가요. 이 회개와 믿음이 있어야 구원을 받아요. 근데 회개 없이 다니는 교인들 내버려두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대놓고 설교를 해야 돼요. 예전에 제가 하도 이 부분을 대놓고 설교를 하니까 연세 드신 장로님 한 분이, 목사님, 사람들 다 앞에 있는 앞에서 여러분들 중에도 지옥 갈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듣는 사람들 불편하잖아요. 그런다고 제가 그분 비유 맞추느라고 할 말 못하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거듭나지 못하면은 교회에 앉아 예배 드리는 사람들 중에서도 지옥 갈 사람이 있거든요. 회개와 믿음을 전했다. 이 바울 사도의 회상입니다. 자, 그럼 결단은 뭐냐? 이제 예루살렘 가는 거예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지 못하노라. 분위기가 안 좋아요. 이전에 바울이 예루살렘에 머물 때는요, 대접을 받아요. 왜? 바리새인 집안 사람이니까. 왜? 제사장들의 신임이 두터우니까. 왜? 바울이 베냐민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을 당하는데 이 열 개의 지파 사람들을 앗수르인들이 흩어놔요. 혼혈이 돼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겁니다. 남쪽 유다는 피가 안 섞이는데 남쪽 유다를 구성하는 두 지파가 유다와 베냐민입니다. 그래서 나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다 라는 얘기는 굉장히 자부심을 가질 만한 이야기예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가말리엘이라는 대석학 밑에서 배웠어요. 제사장들의 신임이 두터워요. 율법에 박식해요. 이러니 예루살렘에 가면은 늘 환영을 받죠. 최고죠, 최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싹 버렸어요. 싹 포기했어요. 그러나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예수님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니까 유대인들이 이제 미워해요. 예루살렘에 가면은요 위험해요.
그리고 자신도 알아요. 오직 성령이 각성해서 내게 증언하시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시나. 예루살렘 가면 뭐가 기다리느냐? 결박과 환난. 그러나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뿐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복음을 위해서라면은 생명도 아깝지 않아. 그래서 나 예루살렘으로 기어이 갈 거야. 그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닮은 바울이죠. 말씀을 정리할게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작전상 굉장히 중요한 태국의 콰이강에다가 교량을 건설합니다. 근데 이 교량을 건설하는데 일본 군사들은 싸워야 되니까 놔두고 연합군 포로들을 잔뜩 잡아들였는데 이 포로들이 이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게 한 거예요. 근데 이 교량 다리를 건설하는데 꼭 필요한 자재가 있는데 이 자재가 눈에 안 띄어요. 그러니까 이 포로들이 이 다리 공사 지연시키려고 어디다 빼돌렸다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 불러 모아놓고 큰소리 치는 거예요. 이거 자수해라. 안 하면은 다 쏴 죽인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기관총을 배치를 해놓은 거죠. 어, 요 놈들은 쏴 죽이고도 남죠. 사람 가지고 생체 실험 할 정도니까 칠삼일 부대 유명하잖아요. 마루타. 마루타는 통나무란 말인데 사람을 통나무 취급해서 생체 실험을 했잖아요. 이제 잠시 후에 기관총이 불을 뿜으면서 다 떼죽음을 당할 상황인데 이때 영국 군인이 나와요. 내가 숨겼어. <laughs> 결국 기관총이 난사돼서 온몸이 산산이 분해돼서 죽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놀라운 일이 발생을 하는데 이 영국 군인이 숨겨놓은 게 아니라 인부들이 이렇게 이렇게 저기 일하다가 어느 곳에 놔뒀는데 그거를 미처 발견을 못했던 거예요. 이게 성급하게 이 군인들을 불러 모으고 오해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한 명의 목숨을 버림으로써 다른 사람을 살리려고 기꺼이 영국 군인이 나섰던 거죠. 그럼 그 영국 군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그거는 기록에 남겨져 있지를 않아요. 그러나 참 가치 있는 죽음이죠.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버리는 거. 바울 사도 역시 마찬가지죠. 수많은 영혼들 예수 믿어야 생명 얻잖아요. 수많은 영혼들 회개해야 구원받잖아요. 거듭나야 구원받잖아요. 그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일생 자기 삶을 쏟아부은 거고 생명의 복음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리고 예루살렘에 갔고 결박을 당했고 로마로 압송을 당했고 네로 황제 때 순교를 당해 목숨을 버린 거거든요.
에, 요즘 한국교회가 왜 맥을 못 쓰느냐? 이기적이라 그래요. 말씀대로 사람들을 위해, 생명들을 위해, 사명을 위해 내가 목숨까지도 드려야지, 이런 사람들이 예전에는 많았는데 시대가 그래요. 문화가 그래요. 지금 역사, 세상 흐름이 그래요. 이기적이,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가족밖에 몰라요. 그런데 적어도 예수 믿은 사람이라면, 적어도 사명을 아는 사람이라면 이 차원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이 아침에 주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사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명 위에 생명조차 아끼지 않는다. 이 제목처럼 사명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목숨까지 드릴 줄 아는 주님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목으로 기도하시고 그리고 변화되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이 부르시고 말씀 듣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다. 하나님, 주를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기꺼이 죽고자 하는 자세를 가지고 새벽 기도하고 사명 감당하고 주의 일을 충성스럽게 이뤄나가는 저희 모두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